2021년 9월 고2 모의고사 22번 내용입니다. 네, 첫 문장부터 네, 문장이 길쭉길쭉하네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끊어가지고 밑에 해석 있으니까요. 네, 잘 참고하시면서 필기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ead 요런 정도로 네, 끊어서 한번 밑에 또 있네. 네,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Too many 하면 이게 이제 부정적 강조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네, 너무 많은 officials 이렇게 하면 이제 보통 관리라든가 네, 공공 영역의 공무원분들을 이제 말하는 거죠. 너무 많은 공무원들이. 근데 필자가 여기서 이제 troubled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그런 도시에 너무 많은 공무원들이 자, wrongly imagine 이렇게 합니다. 네, 잘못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꼭 상상이라고 해석할 필요는 없겠죠. 자, 됐죠? 일단 네, 뭐라고 잘못 생각을 하고 있느냐? 자, 그들이 can lead A to B 이렇게 되겠죠. A를 B로 이끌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lead A to B 이렇게요. 되겠습니다. 자, 그들이 이제 이끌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들의 도시를 네, back 뒤로 말입니다. 자, 어디 뒤로냐면 네. 자, 그 도시의 자, its가 그 cities가 되겠죠. 그죠? 그 도시의 그 이전에 네, 이전에 그 영광의 상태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이끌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뭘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거 하지 말자는 거죠. 그죠? 요거 하지 말자는 겁니다. 자, 뭘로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네, 몇몇의 massive한 이렇게 되겠죠? 아주 그 대량을 말하죠, massive는. 그래서 대규모 건설 프로젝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거죠. 이제 큰 박물관도 짓고, 큰 경기장도 짓고, 대규모 아파트도 짓고, 큰 공원도 짓고, 자, 이렇게 해서 예전의 영광, 그 도시도 이제 예뻐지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래서 여기서 예시를 말하고 있죠. 즉, 뭐가 있느냐? 새로운 스테디엄, 네, 어떤 경기장이라든가, 그 스포츠 이벤트를 유치한다든가. 자, light가 가볍다라는 뜻이죠. 자, rail은 철도를 의미하고요. 그래서, 자, light rail system 하면, 네, 경전철이 되겠습니다. 경전철 시스템이라든가, 컨벤션 센터라든가, 여러 가지 뭐 편의시설이 있거나, 자, 이런 거라든가, 컨벤션이 아니라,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센터라든가, 자, 아니면 뭐 housing project, 주거죠, 주거. 네. 주거 프로젝트와 같은 반듯한 택지 시설을 조성한다든가, 그죠? 자, 이런 걸로 예전의 영광으로 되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떻게 된 거라고요? 잘못됐다 이거지. 잘못. 빈칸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죠? 문제를 주는 도시가 아니라 문제를 갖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ED 이렇게.
이거 안 된다 이거죠. 이거 안 된다. 요 말을 이제 하려고 해요. 요 말을. 자, 조금 이제 어려운 말 이제 쓰고 있는데 이렇게 끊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자, with. 네, 뭐뭐와 함께 이 few라는 표현을 일단 표시하시고요. 됐죠? 그러니까 without 정도는 아닌데 아예 없는 건 아닌데 few는 부정적 어감이죠. 그죠? 거의 뭐뭐 없이, 그죠? 거의 뭐 없이, 네, exception이 예외죠. 그죠? 거의 예외가 없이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뭐뭐와 함께 뭐뭐가 있는 상태에서인데 얘 때문에 이렇게 부정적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거의 예외 없이, 자, no public policy 이렇게 됩니다. 네, no가 있으니까 부정주어죠. 역시 부정주어. 여기에 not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지만, 네, 여기에 not이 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네, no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죠? 자, 어떤 공공정책도 can slow, 네, 늦출 수는 없다. 느리게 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죠. 늦출 수는 없다는 얘기죠. 자, 뭐를요? 우리 보통 이제 요렇게 쓰면요. 이게 조석이잖아요. 네, 밀물썰물, 그죠? 네. 조석에, 그러니까 밀물썰물에 조석의 힘, 조속력을, 이 도시 변화에 조속력을 늦출 수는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조속력이란 그렇다면 여기서 뭘 의미할까요? 그죠? 자, 밀물과 썰물이라는 자연의 거대한 힘을 인간이 강제로 막을 수는 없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뭐 댐을 쌓고 뭐 어떻게 하면은 그럴 수는 있겠지만 전 세계의 그 파도의 힘을 막을 수가 있을까요? 없죠. 그죠? 네. 도시가 변화해가는 그 힘, 네, 도시가 변화하는 그 거대한 힘을 이런 공공정책으로는 예외 없이 어떤 것도 늦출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걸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본적으로 뭔가 바꿔야 한다는 거죠. 그쵸? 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또 끊어가 볼까요? 네. 해석이 좀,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should가 나왔어요. Should. 네, 여기 should가 나왔으니까 여기가 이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주장이 좀 드러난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네. 물론 뭐 여기도 should나 must가 있으니까 주제가 좀 드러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must not을 줄였죠? We mustn't ignore. We mustn't ignore. 우리는 ignore, 무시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그죠? 무시해서는 안 돼요. 뭐냐면 needs를 말입니다. The poor people. 이 가난한 사람들의 요구. 어떤 사람들이냐면 네, 사는 네. In the Rust Belt. 죄송합니다. 강의를 촬영하는데 카톡이 왔습니다. 네.
예, 이 Rust Belt니까 우리가 Rust Belt가 이제 뭔지는 모르겠어도 네, 뭔가 좀 이렇게 그 풍요롭거나 네, 그 부유한 지역에 사는, 부유한 지역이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죠. 여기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이니까요. 이러한 사람들의 요구를 무시해서는 안 되고 그러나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공정책이 네, should help, should help 도와야 한다 이거죠. 도와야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뭐가 아니라 네, 가난한 지역이 아니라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사람을 도와야지 지역을 도와서는 안 된다 이거죠. 지역을. 그죠? 다시 말해서 위에서 말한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그죠? 자, 이런 것들은 그 지역을 부흥시키려고 하는 목적이긴 하나 건물 짓고 조성하고 이런 정도예요. 이거 짓는다고 사람들이 생활이 나아질까요? 사람들이 이 뭐 저기 보시면 <laughs> 경기장 짓고 경전철을 한다고 가난하던 사람들이 부자가 될까요? 그건 아니란 얘기죠. 사람을 도와야지 지역, 장소를 도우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이해가십니까? 네, 이제 요런 말들을 계속 이어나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됐죠? shiny한, 네, 빛나는, 네, 빛나는, 네, new real estate는, 이렇게 볼게요. 네. 자, real estate. 자, estate가 이제 자산이란 뜻이 있고, real estate 하면 이게 부동산이죠. 부동산. 건물을 말한다고 보죠. 토지나 건물. 그죠? 자, 역시 dress up. 차려 입게 할 수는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꾸미다. 이렇게. 뭐, decorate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네. 꾸밀지는 모르겠다. 네. decline이 뭐하는? 쇠퇴하는. 네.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네요. 쇠퇴하는. 문맥상 말이죠. 도시를 꾸밀 수는 있을지는 몰라요. 하지만 그것이 예, doesn't solve, 해결을 해주지는 못한다 이런 얘기죠. Underlying, 네, underlie 밑바닥에 깔려 있다 이거죠, 그죠? 기반에 깔린, 편하게 해석합시다. 기반에 깔린 문제를, 기반에 누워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죠. 아까 설명드렸듯이 경기장 짓는다고 우리 살림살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죠? 네. 계속 말하고 있어요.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이구. 네, 특징은 뭐뭐라는 것이다. 특징은, 아이고. 특징은 that 뭐뭐라는 것이다 하고 that절 취하고 있고요. 아, they have, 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hallmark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네, the hallmark 하면은 네, 특징, 네, characteristic 뭐 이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런 쇠퇴하는 도시들의 특징은 이제 뭐냐? 그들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역시 too much. 네, 이렇게 부정적 어감이죠. 너무 많은 이 주택과 주거와 자, infrastructure죠. 네, 기반 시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relative to 뭐뭐와 관련하는, 뭐 관련한, 자, 뭐와 관련한 이렇게 되겠죠. strength가 힘이죠. 네, 그들의 어떤 경제적 힘. 그래서 그들의 경제력이 되겠습니다. 경제력. 그죠? 네. 그들의 경제력과 관련해서 이렇게 그 많은 주택 다 살 수도 없고 그 기반 시설 다 이용할 능력도 안 되는데 너무 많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그러니까 주택은 네, 놀아나고 기반 시설도 말이죠. 올림픽 한 국가나 도시가 네, 나중에 좋지 못한 경제로 가는 이유는 뭐예요? 그 엄청난 규모의 그 경기장들과 편의시설들과 올림픽 한다고 해서 막 지어놨다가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그래서 올림픽 할 때는 좋았는데 올림픽이 끝나고 나니까 그것이 그대로 다 그냥 <laughs> 방치가 되는 거죠. 네. 대규모가 아주 큰 도시라면 몰라도 몇만, 1, 20만 정도의 인구가 이걸 다 이용하거나 할 수는 없고 엄청난 적자를 쌓아가는 거죠. 그쵸? 이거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 자꾸 짓는다고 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잘 살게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자, 되셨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끊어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 all the infrastructure and so little demand, it makes no sense to use public money to build more supply. 자, 이렇게 가볼게요. 자, 뭐뭐로 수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all that, 그러니까 그 모든 공급이죠. 그 모든 이 건설에 대한, 그죠? 건축물이죠. 그 모든 이 그 건축의 공급과, 네, 건축물의 공급과, 그렇게 그 적은 그런 수요를 가지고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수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지고는, 자, 원래는 이게 make sense 하면은 뭐 이해가 되거나 말이 된다 이건데 지금 no가 들어갔죠? 아, 그죠? 말이 되지 않는다. 자, 밑에 해석에 나와 있듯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가 의미가 없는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사용하고 있죠. 네, 가주어, 진주어. 뭐 하는 것이 의미가 없어요? 쓰는 것이, use, 사용하는 것이, 이 공공의 어떤 자금을 사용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제 뭐 하는데? 네, 자, 이렇게 되겠죠. 더 많은 공급. 이미 공급은 넘쳐나거든요. 그것을 다 수요가 충당을 못해요. 이제 쓸 사람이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짓기 위해 <clears throat> 네. 더 많은 공급을 짓기 위해, 아, 그렇죠. 아, 해석을 잘못했네요. 짓는다기보다는 네, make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make. 더 많은 공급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공공자금을 사용하는 것은 이제 의미가 없다. 이런 거죠. 네, 뭐 주택 짓고 대규모 이렇게 경기장이나 컨벤션 센터를 짓는 것보다 실제로 이 사람들을 더 네, 풍요롭게 해주는 그런 거에 예를 들어서 뭐 교육을 더 강화한다든가, 그죠? 뭐 그런 쪽으로 좀 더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네. 네, folly라는 단어가 있네요. 네. 어리석음이죠. 밑에 해석에 나와 있듯이. 자, 어리석음은, 자, 뭐에 대한 어리석음이에요? 네. 지금, 되겠죠? 네, 빌딩 중심에, 이제 건물 중심에, 자, urban renewal. 예, urban은 이제 도시를 말하죠? 네, 리뉴얼이니까 다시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꾸만 건물을 자꾸만 지어서 도시를 어떻게 해보겠다 하는 그런 어리석음은 네, 상기시켜 줍니다. 자, remind us. 우리에게 뭘 상기시켜 주느냐? 도시는 structure가 아니라, 네, 구조물, 이런 건설물이 아니라, 네, 그러나 도시는 뭐다? 네, 사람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구조물 중심으로 가면 안 되고 사람 중심으로 가야 한다라는 걸 상기시킨다 이런 얘기죠. 네, 보시다시피 folly가 단수입니다. 단수. 네, 그래서 여기 단수 동사 s 붙여주셔야 되고요. 접속사 that이 쓰인 장면이었습니다. 접속사. 됐죠? 그래서 뭐 계속 얘기해 왔듯이, 네, 얘기해 왔듯이, 네, 뭐 대규모의 건설 프로젝트로 도시를 꾸미려고 하지 말고 사람 중심으로 가야 한다 라는 걸 강조하는 글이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